네, 오늘은 우리 예수복음 삼십삼 편 지역우주의 경영 팔 장 입법 및 행정 기능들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부분 읽어주시겠습니다.
팔. 입법 및 행정 기능들. 네바돈의 본부 셀빙톤에는 진정한 입법 기관들이 없습니다. 우주 본부 체계들은 주로 판결에 관계합니다.
네, 네바돈의 본부 셀빙턴은 판결, 그러니까 사법과 관련되어 있고요. 입법, 법을 만드는 거는 성좌에서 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읽어주겠습니다.
지역 우주의 입법회의는 의회는 백성자 본부에 있습니다.
네, 우리 놀라시아 댁에 있는 우리 에덴시아와 같은 그런 본부들, 백 개의 본부들이 지역우주마다 이제 있는데 그 백 개의 성좌 본부들에서 법을 제정하는 입법을 의회는 그 성좌에서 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다음 읽어주시겠습니다.
체계들은 주로 지역 창조계의 행정 및 경영 업무에 관계합니다. 체계 주권자들과 동료들은 성좌 통치자들의 입법 명령을 시행하고 우주 고등법원의 사법 판결을 실행합니다.
네, 그러면은 체계들은 바로 이제 행정을 담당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체계들은 행정을 담당하고 성좌에서는 법을 만들고 그 다음에 네바돈 본부에서는 이제 법을 제대로 지켰나 판결을 하고, 그러니까 그 성좌에서 법을 만든 것을 체계에서는 법대로 살고 법대로 제대로 살았나 이제 이 지역우주 본부에서는 그거를 이제 살펴보고 그렇게 이제 나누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체계의 주권자들과 동료들은 성좌 통치자들이 만든 그 입법 명령을 이제 행정을 통해서 시행을 하고 이제 실제로 그렇게 해보니, 해보는 걸 가지고 법대로 제대로 했는가 그것을 이제 우주 고등법원, 즉 셀빙톤에 있는 사법의 사법 판결로 이제 이렇게 살펴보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만드는 거는 성좌에서 만들고 행하는 거는 체계에서 하고 그걸 제대로 실행했나라는 것을 살펴보는 사법은 이제 지역우주 본부에서 그렇게 셋으로 나눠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절도 읽어주겠습니다.
참된 입법은 우주본부에서 규정되지 않지만 셀빙톤에는 그 범위와 목적에 따라 다양하게 구성되어 처리하는 다양한 자문 및 연구의회가 활동하고 있습니다.
입법은 우주본부가 아니라 그 성좌의 본부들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주본부, 이제 우리 지역우주본부인 셀빙톤에는 그 입법을 할 수 있는 그 범위와 목적에 따라서 다양하게 구성돼서 처리하는 다양한 자문의회, 또 연구의회들 이런 것들이 활동하면서 그 입법을 할 수 있는 그런 연구기관들이 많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읽어주시겠습니다.
일부는 영구적이고 다른 것들은 그 목표 달성 후 해산합니다.
예, 이제 자문의회와 연구의회들이 많은데 이제 어떤 목적을 가지고 모임을 만들어지면 그 목적을 만약에 달성했다 그러면 이제 해산을 하고, 어떤 것들은 계속 이제 그 영구적으로 그렇게 또 활동하고 있는 그런 모임들도 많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삼 절 첫 번째 부분 읽어주겠습니다.
지역우주 체급 의회 회의는 각 체계의 회원 세 명과 각 성좌의 대표 칠 명으로 구성됩니다.
예, 이 네바돈에 있는 그 지역우주의 최극의 회의, 그 회의 중에서 가장 높은 그런 이제 최종적인 결정을 내리는 회의가 있는데, 그 회의는 각 체계, 체계당, 그러니까 우리 뭐 예를 들어서 셀빙톤이다 그러면, 아, 저기 우리 그 예루살렘이다 그러면 이제 그 우리 사타니아 체계 이 예루살렘에서는 이제 회원 세 명을 보내는 거죠. 그리고 각 성좌, 그 뭐 놀라시아 대계 그 뭐 에덴시아 그러면 여기서는 대표 일곱 명을 보내가지고, 그러니까 이 최극 의회 숫자가 굉장히 많겠죠. 우리 성좌가 백 개니까 거기서 온 사람 온 종 그 이제 그 대표들만 이제, 이제 칠백 명인 그 칠백 명인 거고, 또 체계가 이게 이제 만 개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삼만 명인 거죠. 그러니까 삼만 뭐 칠백 명 이런 사람, 이런 모임이 바로 최극회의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읽어주시겠습니다.
격리된 체계들은 이 회의에 대표가 없지만 그들은 그 모두 심의에 참여하고 연구하는 입회인들을 보낼 수 있습니다.
예, 이제 우리 예를 들어서 우리 이제 그 유란시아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게 그 바이러스가 이십만 년 전에 이제 퍼져가지고 이게 격리가 된 상태잖아요. 그러니까 이십만 년 전에 확진자가 돼가지고 <laughs> 격리가 돼가지고 아직도 격리를 못 풀고 있는 상태인데, 이 저기 루시퍼하고 사탄이 이제 죽어야 끝나니까. 그 이제 근데 이 체계들 중에 이제 격리되면은 이 지역우주의 그 최극 의회에 이 체계마다 세 명을 보내고 성좌에서 일곱 명씩 보내야 되는데, 격리된 체계들은 그 회의에 대표를 보낼 수 없다는 것이죠. 체계니까 이제 세 명씩은 보내야 되는데, 이 지금 이제 확진자가 돼가지고 격리된 상태에 있는 이 체계들은 이제 그 대표할 만한 그 회원들을 보낼 수가 없다. 그렇지만 그 회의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는 알아야 되니까 그들은 모든 심의에 참여하고 연구하는 입회인들, 그냥 이렇게 자기의 의견을 말할 수는 없지만 무슨 일이 진행되는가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지켜보는 그 모임에 이렇게 서가지고 이렇게 참관하는 참관인들은 보낼 수 있다. 그러니까 이제 그게 이제 그 격리된 체계의 그 한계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사 절 읽어주시겠습니다.
백 개의 최극 비준 회의도 셀빙톤에 있습니다. 이 의회의 의장들이 가브리엘의 직속 활동 내각을 구성합니다.
예, 이제 그 최극의 비준회의라고 되어 있는데, 비준이라는 것은 이제, 이제 예를 들어서 어떤 안건이 왔는데 그것을 최종적으로 그렇게 허가하는 거죠. 그러니까 대통령이 보통 비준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비준회의에서 결정을 하면 그게 이제 그대로 다 이루어지는 건데, 이 백 개가 있다고 합니다. 최극의 비, 비준회의가 백 개가 있는데 그게 셀빙톤에 있고, 이 셀빙톤에 있는 이 백 개의 비준회의를 구성하는 그 의회의 의장들, 그러니까 백, 최극의회의 비준, 최극 비준회의가 백 개가 있으니까 거기 의회의 의장들이 백 명인 거죠. 그리고 백 명이 모여가지고 가브리엘의 직속 활동 내각을 구성하고 있다. 그러니까 가브리엘 밑에 비준회의의 의장들 백 명이 백 명으로 구성된 직속 내각이 있고, 이 가브리엘의 말 얘기를 듣고 이분들이 또 백 개로 나가가지고 백 개의 그 비준회의 하나마다 다 본인들이 이제 비준을 하는 그런 이제 회의를 의장으로서 감당한다. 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오 절도 읽어주시겠습니다.
고등우주자문회의의 모든 판결은 셀빙톤의 사법체 또는 성자들의 입법회의들에 회부됩니다. 이런 고등의회들은 자들의 자신들의 권고를 시행할 권한이나 권세가 없습니다.
네, 이제 자문, 고등우주 자문의회. 그러니까 자문이라는 것은 이제 그 의뢰가 들어오면은 예를 들어서 뭐 이 사안에 대해서 좀 당신의 그 의견과 체험과 경험을 좀 얘기해 달라 그러면 이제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는 게 자문의회죠. 그러니까 자문의회에서 이제 어떤 것에 대해서 우리는 이런 사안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합니다라고 평결을 내립니다. 그런데 이런, 이런 이제 평결의 내용들은 셀빙톤의 사법체는 진짜 결정을 내리는 거고, 또 성좌들의 입법회의, 여기도 법을 만들고 이런 것들이 이제 회부가 된다라는 것은 이 고등 우주자문의회에서 했던 그 평결을 이제 셀빙턴의 사법체가 받아가지고 판결하는 데 사용하고, 또 성좌들이 입법 법을 만들어내는 그런 이제 이 법을 제정하는 그런 일들의 어떤 참고 자료로 사용하는 것이 고등우주자문회의의 모든 평결들이다. 그래서 이 평결들은 이쪽으로 다 보내진다. 이 셀빙턴의 사법체로 보내지든지 성좌들이 입법회의들에 보내진다. 그래서 거기서 그렇게 활용을 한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런 우주 고등우주 자문의회들은 자신들이 이제 이렇게 평결한 그 권고, 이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이, 이 사안은 우리의 의견은 이렇습니다라고 이렇게 이제 자신들이 평결한 그 권고 내용이 있는데 그것들을 집행할 권세나 집행할 권한 이런 것들이 없기 때문에 이제 그냥 자문하는 이제 그런 자문용이죠. 그래서 자문을 이제 저쪽 셀빙턴의 사법체가 사용하든지 성자들이 입법회에서 사용하든지 사용할 수 있는 이제 그 권한은 이제 이쪽에 셀빙턴과 입법회의에 있는 거지 자문위원회는 그 실행할 만한 권세는 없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분들은 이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원로들이 이렇게 이제 자기 본인들이 옛날에 다 경험을 했고 이제 은퇴했는데 이제 그러니까 경험도 있고 어떻게 했는지 과거의 어떤 선례도 있고 그러니까 판례 같은 것들이 있으니까 우리 의견에는 지금 현재 요사하는 요렇게 하는 것이 좋다고 사료됩니다라고 자신들이 사료되는 그 내용들을 이렇게 보내주면은 이제 실제로 권세가 있는 그런 이제 셀빙턴이나 성자들이 입법회에서 알아서 사용하는 그런 내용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도 읽어주시겠습니다.
그들의 충고가 우주의 근본 법칙에 근거를 두며 네바논 법원들이 실행 판결을 내릴 것이지만 그들의 권고가 지역 또는 긴급 상황에 관련된다면 그것들은 신중한 제정을 위해 성자의 입법 회의들로 그리고 실행을 위해 체계 당국으로 전해야 합니다.
예, 이제 이 고등 자문위원회에서 이분들이 이제, 이제 충, 권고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충고인데 그 충고 내용 자체가 그 지옥우주 아버지이신 그 우리 창조자 아들, 우리 우주를 세운 그 우주의 지옥우주의 근본 법칙에 만약에 근거를 두어서 그거에 근거해서 충고를 내렸다 그러면 그 충고가 이제 진짜 이제 권위가 있는 거죠. 왜냐면은 자기들 말이 아니라 우주의 근본 법칙에 따른 그 창조자 아들이 그 노선에 따른 그 관점과 그 견해에 따라서 충고를 내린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이제 그 단순한 충고 내용이 아니라 그거는 판결을 해도 되는 내용이죠. 그러니까 네바돈의 법원들, 아까 그 사법체들에서 받아가지고 그 충고를 가지고 그대로 실행 판결을 내린다. 왜냐면은 우주의 그 근본 법칙인 이 주 미가엘의 그 노선을 따른 것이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보는 것이고, 근데 이들이 권고 자체가 어떤 지역적인 상황 아니면 긴급한 상황, 뭐 원래 지역우주 법칙이 있는데 그 법칙을 따르는 게 아니라 상황이 급박해서 또 빨리 지금 응급조치, 긴급조치를 하지 않으면은 뭐 이렇게 해결할 수 없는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이제 우리가 뭐 그 뭐 그 법도 중요하지만 이제 긴급할 때는 법 따지다가 사람 죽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일단 살리고 봐야 되는 그런 게 많으니까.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지금 뭐, 뭐 임산부가 지금 아기가 나와야 되는데 아기가 지금 막 나오고 있는데 빨리 병원에 가야 되는데 이 파란불 지키다가 뭐 빨간불 파란불 지키다가 <laughs> 늦게 되면 안 되니까 그때는 그냥, 그냥 양쪽에 이제 경광등 켜고 막 그냥 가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이 법을 어기는 거지만 그건 또 그 상황에 맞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그렇게 지역의 상황이 있고 긴급한 상황이 있는데 그런 상황에 따라서 이제 어떤 충고가 만약에 이제 이렇게 그 우주 고등법 아까 그 자문위원회에서 자문을 그렇게 줬다. 그러면은 이제 사실은 이제 잘 처리하기 한, 한 것이긴 하지만 긴 이제 시간을 두고 이제 일단 긴급한 불은 껐으니까 불 끈 상태에서는 이제 그게 진짜 그 영원히 이제 흔들리지 않은 절대적인 우주 근본적인 미가엘의 어떤 법칙에 따라서 행, 행한 것인가라고 살펴봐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지 않고 그냥 언제든지 뭐 그 상황에 따라서 그렇게 행동한다면 이제 우주가 뒤죽박죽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럴, 그럴 수는 없는 거니까 이제 우주는 질서 우주지 이제 이렇게 마음대로 하는 우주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만약에 상황에 따라서 판결을 내린 어떤 그런 충고가 주어진 것이라면 그것들은 진짜 이제 신중하게 법을, 법을 제정한다는 것은 상황에 따라서 하는 게 아니잖아요. 상황에 따라서 하면은 뭐 전부 다 법이 돼버리니까 그러면 뭐 상황과 상황이 부딪히면은 그때는 더 큰 어려움들이 생기니까 이제 법이라는 것은 어, 어느 정도 이제 일정한 그러한 이제 룰이 있어야 되고 질서가 있어야 되고 그 카테고리 범주 안에 있는 거를 담아낼 수 있어야 되니까 이제 신중하게 해야 되는 거죠. 그 신중하게 그 법령을 제정하려면은 성, 그 법을 만드는 성좌 입법회의들로 그렇게 보내는 거죠. 그래서 거기서 받아가지고 이게 진짜 우주의 근본 법칙에 둔 것인가? 그거 이제 그거, 그거를 살펴보면서 참고 자료로 사용하는 것이고, 실행할 때도 마찬가지죠. 체계에서는 이제 실행을 하는 건데 이것도 이제 그, 그 긴급 아니면 또 지역적인 상황에 관련돼 가지고 충고를 내린 것이라면은 체계 당국이 그걸 살펴보고 이거 우리 지금 상황에 맞나? 뭐 해도 되는가? 이걸 살펴보고 이제 행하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이 우주의 근본 법칙에 근거를 둔다면 바로 판결을 내릴 수 있는 그런 충고에 해당되고, 그렇지 않다면은 조금 더 생각을 해보고 이제 더 이제 이렇게 신중하게 그렇게 이제 입법회의의 참고 자료로 또 실행하는 그런 행정 자료의 참고 자료로 그렇게 사용하는 것이 지금 현재 우주에서 활동하고 있는 입법 또 어떤 그런 이제 또 행정의 어떤 그런 기능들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도 읽어주시겠습니다.
사실 이런 고등의회들은 우주의 초입법 기관들이지만 그들은 법률 제정 권한과 실행 권능이 없이 활동합니다.
이제 우주 고등의회들은 아까 그 권능이 없고 권세도 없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여, 여전히 이제 고등의회들은 이제 우주에서 어떤 이 법을 만드는 기관들 위에 있는 초입법 기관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어떤 수많은 경험들과 또 이런 예를 들어서 은퇴한 아니면 원로들이 어떤 그런 모임들이 이런 것들에 굉장히 도움을 많이 주는 그런 이제 보통 이제 우리 지구에서는 그런 분들이 자문위원회에서 활동을 하시는데 이제 은퇴를 했기 때문에 이제 어떤 자신들이 현직이라든가 아니면은 이제 시무하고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제 법률을 제정할 수 있는 권한은 없죠. 만약에 법률 제정 권한까지 있다 그러면은 이제 이 고등의회가 사실은 저기 무슨 그 성자회가 아까 뭐 백 명으로 뭐 이렇게 구성된 뭐 그런 그런 것들이 피, 필요 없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법률을 제정하는 권한은 없으니까 법률을 제정하는 이런 성자 입법의회 기관들에다가 이제 자신들이 그런 권고 내용을 보내는 것이고, 또 이제 그 체계 당국에서는 실행할 수 있는 권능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체계 당국이 실행할 수 있, 실행할 때 도움이 되는 자료로서 이렇게 이제 권고 내용을 주어서 그 이제 체계 당국에서 실행하는 거죠. 자신들이 실행을 한다면은 그 체계 당국이 필요 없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고등의회의 의원 회의들은 권고도 하고 충고도 하고 다 할 수 있지만 제정이 법률을 입법하는 권한이나 어떤 행정을 실행하는 권한세는 없다. 네, 그렇게 이제 활동하고 있고, 이분들이 이제 그렇게 입법회를 잘하고 행, 행정을 잘할 수 있도록 참고 자료로 이제 그 넘겨주는 어떤 이제 그러한 자문위원회 역할만 순수히 하고 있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팔 절 말씀도 읽어주시겠습니다.
우리가 법원과 의회라는 말을 우주 경영을 말하지만 이런 이런들 영적 업무들은 비슷한 이름을 지닌 유란시아의 더 원시적이고 물질적인 활동들과 아주 다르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네, 우리가 이제 이, 지금 이제 이 네바돈의 천사장들, 그럼 이제 우리 천사장들 그러면은 그 우리 창조자 아들이신 예수님과 또 우리 우리 지오조 어머니이신 성령께서 이제 낳으신 분들이죠. 이게 이 네바돈의 천사장들이 이제 팔십만 명이 계시거든요. 이제 그 중에 수석이 지금 이제 이 삼십삼 편을 우리에게 이제, 이제 계시하고 있는데, 이분들이 지금 이제 우리 입법 및 행정 기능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법원이라는 단어를 쓰고 의회라는 단어를 이렇게 지금 써, 써서 우주가 어떻게 경영되고 있는지 그렇게 말을 하지만, 이런 이제 영적인 업무들에 대해서 이 글자는 아니고요. 이런 영적인 업무들은 비슷한 이름을 지닌 유란시아, 우리 지구에서도 법원이라는 말을 쓰고 의회라는 말을 쓰고 뭐 사법, 행정 이런 단어들을 다 사용하잖아요. 근데 유란시아에서 그런 비슷한 이름을 지니고 있는 그런 활동들이 있는데 그런 활동들과는 아주 다르다. 아주 다르다는 것을 알아야만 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유란시아에서 그 사용하고 있는 그 법원, 유란시아에서 말하고 있는 입법, 사법, 행정 이런 활동들은 이분들이 볼 때는 너무 원시적이고 너무 물질적인 활동이라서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영적인 업무하고는 아주 다르다는 것을 알아야 된다. 그러니까 이 단어가 비슷하다고 해서 똑같이 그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뭐 거기는 법이 어떻고 뭐 거기 뭐 우주에 지금 뭐 그 성좌에서 의회를 하고 있고 또 셀빙톤에서 판결을 하고 있고 뭐 체계에서 또 이렇게 그냥 행정을 하고 있는 건데 거기에 대해서 우리 견해는 우리는 이러, 이러, 이런데 거기는 이렇군요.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어떤 우리 견해 가지고 그것들 함부로 이렇게 재단하거나 생각하면은 큰일 나는 거죠. 그러니까 너무 다른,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너무 원시적이고 너무 물질적인 그런 존재라는 것, 아무리 그냥 무슨 고상한 말로 입법, 사법, 행정이 있는 것처럼 이야기해도 뭐 우리나라 지금 뭐, 뭐 보잖아요. 그냥 그 우리나라 지금 뭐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뭐 뭐 다 똑같죠. 입법, 사법, 행정 전체 뭐 우리가 봐도 이게 온전하지가 않은데 저분들이 볼 때는 너무, 너무 원시적이고 너무 물질적이라서 이제 하늘의 어떤 그런 성자의 활동과 체계의 활동과는 너무 다르다. 좀, 좀 그걸 제발 좀 알아라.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예, 나가고 다음 주부터 또 삼십사 장 우리 지옥우주 어머니 영, 영에 대한 부분들 함께 나눠야 될 것 같습니다.